안녕하십니까, 부동산TV 호야입니다. 오늘 나와 있는 곳은 구미시 봉곡동입니다. 봉곡동에 위치하고 2022년 10월 현재 올 리모델링 하고 있는 상가 원룸 건물을 소개하겠습니다. 당 건물은 올 리모델링 하는 건물로 북구미 IC 2km 이내에 위치하여 타 지역과의 이동이 용이하며 살기 좋은 동네입니다. 또한 구미대학교가 인근에 있어 공실이 잘 발생하지 않는 동네이기도 하고요. 작은 투자금액으로 월수익을 볼 수 있는 건물로 판단되며 올 리모델링 중인 건물로 전체 임대 후에 매매하는 건물입니다. 건물 현황입니다. 대지 면적 81.7평, 건물 면적 121.7평, 준공일자 2003년 8월 27일, 주차대수는 4대고요. 도로는 서8m 접해 있습니다. 건물 구조입니다. 상가 2가구, 원룸 3가구, 미니 투룸 3가구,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층별 세부 구조입니다. 1층이 상가 2가구, 원룸 1가구, 미니 투룸 1가구, 주차장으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2층은 원룸 2가구, 미니 투룸 2가구로 구성되어 있고요. 3층은 투룸 2가구로 구성된 총 10가구가 구성되어 있는 건물입니다. 매매 내역입니다. 매매 금액 6억 8천만원, 융자 3억원, 보증금 2억 8,900만원이고요. 인수가가 9,100만원입니다. 현월세가 335만원 나오고 있는 건물이고 이자 5% 공제 후에 월 210만원 나오고 있습니다. 수익률이 27.7% 나오는 건물입니다. 현재 아파트 미분양이 많아지고 가격도 떨어지고 이자율도 상승하고 있는 이때 수익형 상가 원룸 건물에 투자하시면 투자도 되면서 노후를 준비하는 데 좋을 것이라 판단됩니다. 구미의 대기업들의 투자 소식과 인구 유입으로 가격이 상승하는 시점에 수익형 원룸 건물이 대세인 것 같습니다. 매물 번호를 말씀하시면 빠른 상담이 가능합니다. 더 좋은 물건으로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